네, 아까 용량 부족으로 인해 녹화가 종료돼서
아, 이쪽 아니다. 어디도 그래.
그래서 다시 시작했습니다.
아, 뭐임?
야, 나 익사할 거야.
뭘 찾아서 알아.
일단 익사 좀 하고.
야, 나 템 없어서 그럼.
그냥 죽어봐.
템 없어.
PVP 하자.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못해?
PVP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냥 맨손으로.
그럼 니 템 다 버려.
나 템 먹게 없어졌다. 그럼 니도 죽어 일단은.
싫어. 템 다 버려.
아, 버릴게.
용암에다가.
아, 몰라, 그냥 해.
물에다가. 죽어야지 난.
소가 먹는 건 아니겠지? 야, 그리고 내가 돌로 경기장 만들게.
나도 한번 나갈 수 있으면 나가봐.
못 나와.
야, 우리가 이쪽으로 떨어졌지. 올라가 봐야지. 막대기를 조약돌 64로 바꾸고.
막대기를 조약돌 64로 바꾼다니?
그래서 나가야지.
어떻게 바꿔? 아, 그거 인벤.
응.
시끄럽네. 무슨 애기가 울어? 그렇게?
야, 위에 물 있나봐.
물소리 들려?
아니, 뭐가 떨어져.
파란 색깔이?
아니, 눈 같은. 야, 나 진정한 동굴 발견함. 뭐?
어. PVP 하자고.
진정한 동굴. 여기서 다이아몬드 찾아봐야지.
어!
잠깐만. 오, 석탄만 있다. 밑으로 한번 더 내려.
아, 용암이 진짜 나올 줄 몰라.
야, 청금석 있네. 다이아인 줄.
네. 그 모양도 다르잖아. 왜 자꾸 떨어져?
아, redstone 왜 있음? 도대체? 못하는데. 그렇지 않냐?
일로와!
잠깐만.
죽어봐.
나 길 찾고 있어.
뒤져봐.
하다가 뒤져볼게.
용암이다.
응.
뒤져.
동굴 좀만 탐험하다가.
아, 이제 좀 뒤지지?
오, 철, 철, 철.
철인데, 왜? 그냥 발견 뒤질 거니까.
설마, 만약에 PVP가 될 수도 있으니까, 아, PVP래. 인베이니까.
그러니까. 일단 한번 죽어봐.
아니, 일단,
아, 진짜 안 나올 때가 있어, 템이. 나는 좋은 점도 있는데 안 좋은 점도 있어, 통신하면.
내가 더 안 좋아.
왜?
나 회복이.
높은 곳으로.